하면서 얘를 놓으면서 얘를 놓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어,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디자이너 김선웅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그때 저 네.
네, 저는
어, 우선은 저번에 말씀해주신 토대로 해가지고 저희가 디자인을 해서 제작을 해왔거든요. 그게 우선 피케이용으로 나왔던 말씀해주셨던 제작된 거고요. 이거는 그때 가드, 가드식으로 했던 디자인, 그리고 셔츠는 총 두 가지 안으로 해가지고 제작을 해왔습니다. 그 카키색 지금 제품은 이제 볼링을 할 때나 그 일상복에서는 자유롭게 입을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탈부착이 가능한 패치로 제작을 했어요. 이 부분은 볼링을 안 할 때는 또 이제 일상복으로 가능하게끔 이제 탈착을 해서 우선 착용이 가능하고요. 볼링 치실 때는 이제 가슴 보호대나 또는 이제 공을 얹어 놓을 때 이제 좀 더 이제 안전성 있게 얹어 놓을 수 있도록 보호해주는 보호대 역할을 해주는 디자인이에요.
그러면 왼손이랑 오른손잡이랑 다르게 이걸 왼쪽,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쓸 수 있게 해주시는 건가요? 아니면?
어, 우선은 저희가 이 부분은 샘플로 제작을 한 거라서 그런 의견들도 저희가 받아서 이제 보완을 할 예정이거든요.
아, 아예 볼타월을 여기다가 붙여버려도 괜찮지 않아요?
꼴타이보다 여기 재질 약간 융 같은 걸로 해가지고 손을 이렇게 땀을 땀 오른손잡이는 이걸 입은 오른쪽으로
아, 아 그런 부분이요.
아,
이렇게 땀을 닦을 수 있게 손바닥에 나는 그런 식으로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말한 게 딱 그거였어요. 손을 이렇게 닦을 수 있는 거.
이제 오른손 여기 있으면은 이렇게 닦기 힘드니까 이렇게 이거는 해가지고 융 같은 걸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있어.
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저희는 보호 역할만 해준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직접 착용하시고 시연을 해주시면은 이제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받아가지고 따로 보완할 예정이에요.
네네. 네네.
그리고 이쪽은 셔츠 두 종인데 이제 그때 레트로 스타일을 반영한 이제 복각 볼링 셔츠거든요.
입어, 한번 입어봐야 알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입고 와볼까요?
한번 입어보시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다시 한번.
네네.
<laughs> 그냥 느낌대로 얘기해도 되죠.
네네네.
느낌은 우리 왜 기계실 작업실 같은 데서 입는 느낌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음.
네.
약간 요즘 트렌드가 그런 느낌이긴 한데 볼링 칠 때는 조금 불편한 재질인 것 같아요.
어, 불편할 것 같아요.
재질.
어. 네, 우선은 혜윤 인턴님이 나오신 이제 피케이 셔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예전 레트로한 테니스 복장을 조금 저희 연출을 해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스트라이프 패턴이랑 그리고 혜윤 인턴님에 맞는 밝은 이미지와 맞게 좀 화이트한 컬러로 저희가 매칭을 해봤고요. 그리고 대리님이 입으신 거는 이제 고가 볼링 셔츠에 맞게끔 넷 저희가 이제 디자인을 해서 원단 자체도 면 소재지만은 조금은 기능성 있게 기능성이 있는 원단으로 저희가 select을 해봤고요. 그리고 저희 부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고안한 디자인을 가지고 이제 가슴 부분이나 공을 얹었을 때 이제 가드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저희가 디테일 요소로 잡았고, 원단 자체도 이제 기능성 원단에 맞게끔 저희가 제작을 한 폴로 셔츠입니다. 그래서 한번 다 네네.
근데 이, 네, 이거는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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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추가 여기 맨 위에 하나 있는 거죠.
어, 네, 맞습니다.
에? 가운데가 뚫려 있.
네, 가운데가 뚫려 있어가지고 아무
어, 어, 이거는 원래 히든, 히든이 있는 거예요. 원래 히든이 있는 거예요.
아, 안에 입어야 돼요?
그러니까 히, 예, 예, 히든이 원래 있어요.
아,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오늘 안 하고 온 거예요? 없는 거예요?
아, 네. 지금 샘플에서 현재 지금 구현이 안 돼가지고.
당황해서 이게 걸려져가지고
아, 네.
<laughs> 모자이크, 모자이크. <laughs>
저희가 뭐 야하게 연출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이게 지퍼 같은 걸로 하면은 자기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저희가 지퍼 부분도 생각을 해봤는데 저희가 이중으로 지퍼 달기에는 이제 무게감이 많이 나갈 것 같아서 여기는 히든 단추로 저희가 구현을 할 거거든요.
아,
단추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저 절대 야하게 보이려고 한 건 아니에요. 노출을 위해서 된 거예요.
저는 다 좀 당황했잖아요.
네네.
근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거는 약간 그 작업복 느낌이 나요.
네네. 혹시 입으실 때 느낌은 어떠세요?
이게
네.
생각보다는 입고 벗기는 일단 단추여가지고 셔츠여가지고 편하긴 하는데 어깨 쪽에 조금 많이 그 타이트한 느낌?
음, 네네. 네네. 좀 타이트한 부분이, 아,
예. 그래가지고 스윙할 때 이렇게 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어, 그럼 저희가 지금 나그랑, 지금 나그랑 패턴인데 저희가 암홀 부분을 좀 더 늘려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저희한테 피드백을 주시면 보완을 해도록 할게요.
네. 네.
근데 저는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사실 이게 제일 예쁘고 색깔 패턴도 저는 이게 제일 예쁘긴 한데 뭔가 볼링에 적합한 재질은 아니라는.
어,
그러니까 이게 이 스타일로 이렇게 나왔으면 차라리 좋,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디테일적인 부분이나 컬러 콤비 같은 것도 마음에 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 이런 거는 괜찮아요.
그럼 저희가 보완해야 될 점은 이제 원단 말씀 주셨고, 그리고 암홀 부분, 타이트한 부분을 저희가 꼭 수-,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되게 부드러운데요, 이거에 비해서.
지금 원단 자체는 사실 혼용률은 크게 다른 건 없는데 이제 어떻게 가공했냐에 따라서 이제 느껴지는 두께감이 조금 조금씩 차이는 있거든요.
이게 되죠? 아,
마이크 잠깐.
이 디자인 괜찮은데 안에 저, 저 이게 어때요? 전에 입었던 거랑 느낌이 어때요?
완전 다른데 어... 사실 운동할 때는 안에 입었던 이게 훨씬 좋을 것 같고요. 뭔가 평상복이나 약간 돌아가면서 입을 수 있는 거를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안에 입었던 거가 내가 봐도 혜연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야구복 느낌이 많이 나요.
네네.
야구복.
아,
야구, 야구 선수들 전부 다 이렇게 핏 이렇게 일자로 빠진 거 입잖아요.
예, 예, 예.
줄무늬. 어, 줄무늬 스트레이트로 돼 있어. 이런 이런 하얀색에 저 청색깔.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볼링 느낌이 나게끔은 머리를 좀, 좀 써야
아, 네, 알겠습니다. 볼링에 맞는 디자인.
저는 재질은 이 스트라이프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거를 입고 한번 해보고, 요거의 불편한 점은 아까 같은 것처럼 어깨 부분?
네. 네네네. 네. 아, 그러면 셔츠용 부분을 계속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네.
원단 자체를 이제 면 원단이 아닌 정말 기능성 원단 피케이 셔츠에 맞춰서 한번 저희가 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저희가 디자인을 착안할 때 가장 많이 생각한, 생각한 부분이 지금 계속 볼링 웨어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좀 더 트렌디하고 볼링 웨어스럽지 않지만 볼링복에 잘 맞는 그런 옷을 저희가 제작을 하려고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래픽 같은 요소들도 이제 기존의 볼링 웨어들이 좀 많이 액티브한 그래픽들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
근데 그런 부분보다는 이제 젊은 층들도 많이 입을 수 있는 좀 트렌디하고 좀 컬러감도 이제 좀 유연하게 사-, 자극할 수 있는 모던, 모던한 부분이나 또는 비비드한 부분도 다 착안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해보려고 했어요.
근데 지금 보면 얘기한 것처럼 축구, 야구, 그다음에 아까 골프, 이것들은 내가 봐도 복장들이 안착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볼링은 아직 없, 없는 거다 보니까 되게 이번 기회에 되게 머리 잘 써주시면 정말 획기적이지 않을까.
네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픽을 정해주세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이거 가려주세요.
전 사 번입니다.
모자이크, 모자이크, 모자이크.
사 번.
사 번 차례입니다.
모자이크.
그럼 저희는 이걸 입고 한번.
어, 볼링 한번 쳐보고 실질적으로 활동했었을 때 느낌을 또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디자이너님께서 저희가 이렇게 진짜 볼링티 이렇게 볼링 상사에 맞게끔 해주셨는데 너무나 감사드리고, 우리가 지금 보완을 해, 해주면 좋아할 점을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네네.
다음번에 정말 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편하기는 정말 편한데 좀 많이 더워요. 제가 원래 좀 더위를 많이 타긴 하는데 그런 거 치고는 덥네요.
일단 엄청 편하고 좋고 땀 흡수도 잘 되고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원하는 건 이제 디자인을 조금 수정하는 부분 말고 이제 기능적인 부분에서는 저는 좋은 것 같아요.